안녕하세요, 머슬코리아입니다. 오늘은 근육 성장의 끝판왕 아라키돈산 제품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라키돈산은 우리 몸의 근육세포 내에 이미 존재하는 지방산으로 근육의 알배김을 일으켜서 근육 성장을 촉진시키는 성분입니다. 우유에 소량 들어있는 성분이기도 합니다. 유명 저서인 아놀드 슈왈제네거 보디빌딩 백과에서 도핑에 걸리지 않는 보충제 중에서 가장 강력한 보충제로 언급이 되고 있고, 세계적으로도 많은 운동인들한테 인기가 정말 많은 보충제입니다. 아라키돈산의 효과는 근육 성장 극대화, 근매스 증가, 회복력 강화, 회복 속도 증가, 고강도 운동 서포트, 근육으로 혈류를 증대시켜 펌핑을 극대화, 또한 몸의 근육세포 재생을 촉진하는 신호를 보내 근육 성장의 최적 조건을 형성하게 해줍니다. 아라키돈산의 섭취 대상은 특히 운동 초중급자들 중에서 운동, 식단, 수면 등을 철저하게 지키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운동 상급자들한테도 효과가 있지만 sarms에 비해서는 기대 효과가 떨어지실 수 있습니다. 남녀 모두 섭취가 가능하지만 체내 염증을 증가시킬 가능성이 있으므로 수술 후 삼에서 육 개월 지나지 않은 분들이나 편도염이나 기타 내적 염증 질환 등을 가진 환자들에게는 복용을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아라키돈산의 섭취 방법은 일단 한 통에 백이십 알이 들어있는데 일 회분이 네 알인데 거기 아라키돈산이 천사백 밀리그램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운동 빈도에 따라서 한 달에서 두 달 분량이 되겠습니다. 섭취 방법은 운동하는 날에만 섭취를 해주시면 되고요. 운동 삼십에서 사십오 분 전에 네 알을 섭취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보통 운동 삼십 분 전에 부스터를 드시기 때문에 플레임과 같은 부스터와 함께 드셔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라키돈산의 부작용은 일단 섭취 시에 근육의 알배김이 더 많이 느껴지는데 고강도 운동 시에는 알배김 통증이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는 현재 딱히 따로 거론되는 부작용은 없습니다. 아라키돈산의 추천 스택은, 어, 블루옥스, 강력한 남성 호르몬 부스터인 블루옥스와 상당한 시너지 효과가 있고요. 그 이외에 이피아이 머슬, 포스파티드산, 사이토드롤, 플레임 등과 함께 섭취 시에는 근육량 증가 효과를 더욱 극대화시켜줄 수 있습니다. 아라키돈산에 관한 기타 궁금사항은 언제든지 일 대일 문의 게시판으로 문의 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머슬코리아 제품들과 함께 득근하십시오. 감사합니다.